나무 나무 벚꽃에 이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땅이라도 있을 텐데 저것도 아무것도 잡초라네 발이라도 있으면니잎 모를 텐데 이로 머리 잡쳐요 한 송이 꽃이라면 땅이라도 있을 텐데 이엇저것 아무것도 없던 잡초 라네 이라고 있으면 언니 찾아갈텐데 저디라고 있으면 언니 를텐 유란 이아도 있을 텐데 이가자 가자 못더졸라네 이가자 가아무것더 잡주라레 아우 자 18시 3